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뭐가 됐대요?
업데이트.
업데이트가 돼서 우리 새로운 캐릭터를 소개해 줄 건데, 우리 테리는 우리 기본 코스모하고 핀은 이렇게 이코를 살 수 있어서 사봤고요. 여기 새로 바뀐 거래요, 우리 테리가. 오늘 가장 많이 나오는 메인들을 이렇게 경고해 주나 봐요. 경고해가지고 오늘은 페블이 많이 나올 건가 봐. 여기 밑에 시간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부족한, 혹시 연구가 부족한 친구들은 요걸 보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먼저 새로운 캐릭터를 소개해 줄 건데, 자, 상점으로 가셔서, 자, 요거는 아빠 캐릭터고요.
오, 나 이렇게 다녀, 귀여워.
새로 나온 캐릭터가 이렇게 코스모, 핀, 글리스틴, 그 다음에 스프라우트 이렇게가 있어요.
근데 나 못 떨어진다, 걸어다닐 때마다.
이게 어제 새벽에 나와가지고 우리 테리가 자는 동안 엄마 아빠가 플레이를 좀 해보면서 이 영상을 해봤는데, 우리 테리는 벌써 아빠가 <laughs> 저 새벽에 해놔가지고 코스모 연구 100%를 달성했고요.
나는 연구가 다 됐어요.
자, 코스모는 일단 1000이꼬르와 4개 이상의 툰을 갖고 있으면 구매를 할 수 있어요. 이 친구는 헉! 스킬 체크 칸이 엄청 작아. 새우처럼 엄청 작아요. 근데 지금 요번에 새로 나온 캐릭터들이 힐러들, 말 그대로 친구들을 치료해주는 캐릭터인 것 같아. 그래서 이 코스모 같은 경우는 체력과 그 다음에 은둔 능력이 좋은 대신에, 테리가 이 코스모의 능력을 한번 설명해줄까?
<laughs> 어때?
다시.
하트가, 친구가 하트가 하나 깎이면 하트를 채워줬어.
친구의 하트가 깎였을 때 자신의 하트를 주는 거야. 그러니까 내 하트를 희생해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트가 3개 있어서 친구에게 하트를 하나 주면 난 2개가 되는 거지. 그 대신 하트가 1개일 때는 그 능력이 발휘하지 않는 거야. 대신 죽을 순 없는 거예요. 자, 이 친구는 붕대나 헬스키트를 많이 먹어서 다른 친구들한테 이렇게 하트를 줄 수 있는 도움을 주는 역할이 되겠고요. 다음은 이 핀이에요. 이 핀은 500이꼴 좀 저렴하게 사는데, 그리고 15개의 머신만 끝내면 살 수 있는 조건이에요.
나!
이 친구도 근데 달리기가 좀 약하고 대신 스킬 체크 칸이 넓네요. 그리고 이 친구는 기계가 완료될 때 스피드를 얻는데요.
뭐야.
우리 셸리의 추출이 끝날 때 빨라지는 능력 있죠. 기계가 끝날 때. 그 능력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어요.
네.
자, 다음 이 글리스틴. 글리스틴은 엄마도 어떤 능력인지 잘 모르겠어. 일단 2500으로 되게 비쌉니다. 그리고 이 아마 글리스틴의 연구 50%를 완료해야 되고 기계를 302개를 해야 돼. 그러니까 이 댄디의 세계를 많이 플레이한 친구들만 구매할 수 있겠죠. 추출 능력이 별이 5개고요. 이 친구는 약간 거울을 통해 이동한대요, 테리야. 그래서 우리 목표물이 보여야지 스크랩이나 구구 이렇게 땡기고 이렇게 가고 그랬잖아. 근데 이 친구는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슉 가나 봐. 엄마도 안 해봐서 모르겠어.
요거 능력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테리가 그래서 기다렸던 얘는 누구예요?
스프라스!
스프라우트 역시 얼마야? 4,500. 엄청 비싸죠? 엄마는 지금 하나도 관련이 없는데, 그리고 테리는 지금 돈도 되고, 이 플레이를 해야 돼요.
너는 돈 내! 돈만 내!
일단 100% 연구가 돼야 되고, 이거는 지금 저희가 스프라우트 트위스트를 만났는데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좀 무섭습니다. 근데 좀 해보면 익숙해질 수 있지만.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이 친구를 얻기 위해서는 이 코스모를 완료해야 되니까 이 코스모를 많이 플레이하시길 바랍니다.
얘가 코스모야. 내가 하고 있는 애.
아니요. 걔는 핀이에요. 테리가 하고 있는 핀이고, 이 코스모를 먼저 연구를 다 해놔야지 돼. 스프라우트의 능력은 티건하고 다르게 이 친구는 테이프, 백테이프를 가지고 다른 친구를 치료해 줄 수 있어요. 이 친구도 약간 힐러 같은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친구를 플레이하면은 다른 친구들의 건강 상태, 뭐 하트인가 이런 건가요? 체력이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거하고 난 그 친구들이 어디 있는지 다 볼 수 있대요. 약간 비랑 같이 하면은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얼른 빨리 연구를 완료하고 테리랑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트위스트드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요. 자, 여기 트위스트드를 벌써 만났는데 이건 아빠 캐릭터라서 우리 테리는 요게 코스모가 완료가 되었어요. 이 친구는 약간 티샤나 새우처럼 좀 자주 나와요. 특별히 무섭진 않습니다. 자, 다음 이 핀. 약간 특별한 능력이 있어요. 이번 트위스트들은. 이 핀은 기계를 추출을 완료하잖아. 그러면 어디에 있든지 위에 달리기 표시가 뜨면서 느려져요. 엄청. 그러니까 주변에 트위스트들이 있을 때 기계를 완료하면 안 돼. 잠깐 멈춰야 돼.
이렇게 늘려. 이렇게 늘려줘.
오, 얘 달리기 좀 느리네요. 맞아.
아니, 얘 빨라.
자, 그리고 우리 테리는 이걸 마주쳤는데 이 영상을 나중에 따로 테리 걸로 이렇게 캡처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도 굉장히 무섭대요. 이 친구는 능력은 엄마는 잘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한번 영상으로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만난 스프라우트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이 이상한 입꼬를 뿌려서 새싹처럼 뭐 줄기가 나와서 걔도 물리고 얘한테 직접 물려도 먼 거리 공격이 가능한 트위스트드입니다. 새로 업데이트되고 테리는 자고 있고 아빠랑 왔는데 새로운 괴물이 나온 것 같아서 소개해줄까 합니다. 보기 힘들 것 같아서. 이 정전에서 나왔어요, 하필. 발자국 소리 들리시나요? 이게 스프라우트 트위스트 같은데, 트위스티드 같은데 발견하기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지금 용기를 내서 <laughs> 가고 있습니다. 우리 테리 보여주면 좋아할 것 같습니다. 붕대다. 제가 먹을게요. 일단 셸리가 있고. 이상한 스킬을 썼어요. 뭐지? 셸리 조심해. 셸리 물렸어.
헉, 방금 보셨나요? 오, 스프라우스 캡슐이었어. 아까 그거. 못 먹었어? 먹었어? 지금 보이나요? 친구들? 너무 무섭지만 보여주기 위해서 이상한 입꼬르 공격을 합니다. 헉, 어디 있는 거야? 발자국 소리가 굉장히 무섭습니다. 오, 오. 일단 기계를 빨리 해볼게요. 하면서 그 옆에 있는 저 초코 상자 아이템 굉장히 좋습니다. 추천합니다. 추천. <laughs> 오, 박스텐. 이씨, 내가 박스텐한테 죽을 수 없지. 그쪽에 있어요? 아니, 친구들한테 한 번 더 보여주고 싶어서 찾아가고 있는데 지금 이렇게 발자국 소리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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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 지금, 오! 헉, 직접 다도 죽는데 그 입꼬리에 닿아도 죽어요. 방금 친구들 봤어요? 스프라우트가 입꼬리로 공격을 해서 거기에 닿아도 죽습니다. 헉, 조심하세요. 다 돌렸어요. 그래도 스피드는 나쁘지 않은데 물려도 죽고 그 입꼬리에서 뭐가 튀어나와서 죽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 일단 그 자리에. 이제 더 이상 보여주고 싶지 않습니다. 이거 봐요. 이거 오, 오. 저 보이나요? 헉, 오, 오. 저 뒤통수. 헉, 저기. 오, 오, 빨리 이제 기계 찾읍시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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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고 있어, 올라오고 있어, 올라오고 있어. 가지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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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면 어떡해. 오, 제대로 보여주고. 오, 이거 봐요. 이거 엄청 무섭게 생겼어. 도망가! 아빠 거기 있으면 안 돼. 죽어. <laughs> 이거 제가 할게요. 힘내라, 셸리. 됐다. 가자. 코앞에서? 알겠어요. 일단 초코 상자. 초코 상자 굉장히 좋습니다. 오, 오. 우와! 뭐야? 와. 일단 스프라우스. 오, 헬스키트가. 오, 고마워, 댄디. 와, 친구들 스프라우스 트위스트를 만났어요. 그것도 정전에서 살았습니다. <laughs> 오늘은 스프라우트 트위스티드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이따가 플레이 영상은 또 내일 다 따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친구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태리의 게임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